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네.
네.
<laughs> 하나, 둘, 셋.
제일 잘하는 거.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아!
오늘 뭐 특별히 하고 싶은 머리 있으세요?
네. 머리가 길고 기장이 길어가지고 좀 가볍게 치고 싶어서.
네. 음, 예, 레이어를.
네, 레이어드 그런.
어. 평소에 빗질도 자주 하시고,
네. 잘 안 해요.
원래 머리 감고 말리시기 전에 에센스를 곱게 큐티클 방향으로 빗질 하시면서 차분하게 말리시고 정리를 해야 돼요.
네. 네. 네.
이게 죽은 단백질이잖아요. 엉키거나 묶이면은 거의 크랙이 계속 가서 계속 상하는 거예요.
음.
요새 뭐 헤어케어 제품들이 많이 좋은 게 많이 나왔으니까 꾸준히 관리하셔야 됩니다.
음.
긴 머리를 유지하실 거면.
네.
어, 아까 들어보니까 피디님이시라고 하는, 아, 그 유명한 프로에 그거 되게 애청하는데 그 붐씨가 진짜 하, 저는 신의 혀를 가진 것 같습니다.
조연출 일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현장에서도 엄청나세요.
진짜 그게 다 애드립이죠, 그러면?
네, 거의 다.
어.
모든 직업은 멋있어요.
음.
저희 선생님도.
저는 이거 이끄는 게 너무 힘들어요. 우리 직원들이 스물한 명이거든요.
저도.
저는 일 년 내내 거의 쉬지 않고 합니다. 아니, 다 그렇게 일하다 죽는 거죠, 뭐.
어, 너무 비극인데요? 그래도
일할 수 있는 게 어디예요? 찾아주는 이 많은 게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미용실 하게 되신 거예요.
네, 지금 한 이십사 년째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진짜요?
음.
근데 그렇게 안 보이셔가지고.
조연출님도 너무 미인이세요.
아, 어머, 감사합니다. <laughs> 훈훈한
네. 실제로 본 셀럽 중에 와 진짜 후광이다 이런 분이 있었어요?
후광이다. 제가 근데 많이는 못 뵀는데 일단 저 황민현님 진짜 너무 잘생기셨고 그런 사람을 처음 봤어요.
응. 아 진짜?
아, 황민현! 황민현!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무 말 안 하면 중간 가는 거 아니야?
아, 황민현 모르시면 안 되는, 안 돼요.
아니 나 그냥 끄덕. 어, 나 모르는 거 티 안 났잖아.
티 안 났어요.
어 진짜.
자연스러우셨어요.
아, 나를 쥐잡아야지 그냥 뭐가 풀리나 봐. 아저씨만으로 끝내요. <laughs> 허용되는 뭐 길이는 제가 그냥 알아서. 응.
좀, 좀 예쁜 길이로 부탁드려요.
아 그럼요. 머리 어디서 잘랐어 나오게 할게요.
어, 어머.
머리 하시고 어디 가세요?
집에 갑니다.
아 집에 아침부터 근무하신 거예요?
네. 제가 뭐, 집에 못 들어갔어요.
아 그 방송 일 하시다 보면 진짜 뭐 퇴근이 자유롭지가 않죠.
이제 제가 일을 다 끝내야 일이 끝나는 거니까.
갑자기 분위기가 슬퍼지네.
<laughs> 그래도 잘 관리하지 않았어요?
어?
그런 거 치고?
아, 아 그럼요.
<laughs>
아, 너무 잘하셨어요. 혹시 고민이 있으세요?
어, 아무래도 이제 제가 이제 막 삼 년 차에 접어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삼육구로 이제 힘듦이 오잖아요, 선생님.
아 그쵸.
모든 일이 그렇잖아요.
딜레마가 빡 오죠.
네. 어떻게 버텨서 여기까지 오시게 되신 거예요?
저는
네.
항상 그냥 운전하고 오면서 자기 최면을 하는 것 같아요. 그냥 화이팅 화이팅 계속 그냥 달려온 것 같아요.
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어, 그럼요. 안 그러면은 버티기가 힘들죠. 정말 처음에는 우연찮게 이 일을 하게 됐어요. 건축 이쪽으로 하고 싶었어요. 원래.
어, 그럼 너무 다른 방향인데.
이제 뭐 이 머리를 건설하는 거죠. 내 나름.
오.
이 머리를 건설하는 거죠. 근데 나 조연출님 누구 닮았는지 알았어. 그 오아시스 요새 드라마 보세요?
어?
그 여주인공 누구지?
어머나. 저 진짜 좋아해요.
있어.
설인아 배우님.
들어, 들어봤죠?
아니, 처음 듣습니다.
아, 그래요?
네.
내 눈이 매 눈이라고.
어, 이거 너무 극찬인데?
아, 완전 있어.
맨날 연예인들 한 명씩 오네 우리.
우린 저번에 정은성 씨도 왔었어요.
아, 수고. 어머, 어머. 유명한가 봐요, 여기. <laughs> 그런 꿀팁 없어요?
뭐요?
<laughs> 앞머리를 집에서 <laughs> 자를 수...
아, 호, 그 혼자 자를 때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자르잖아.
네. 맞아요.
어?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 대로. 그러지 말고 최대한 자연각으로 내려서
망하네.
아.
가위를 이렇게 세워서.
가위를 세워서요?
어, 그럼요. 그 삼각형 트라이앵글 만들고 제일 안 망하는 기본 자를 수 있는 각도 최대한 내려서 포인트, 포인트.
네. 음. 끝에만 조금씩 잘라서 올려야 되는구나.
어, 어, 조금씩 조금씩 확인하면서. 근데 보통 이렇게 모은 다음에 <laughs> 이렇게 자르잖아.
네, 뚝 잘라줘.
그러면 각이 이만큼 올라가니까 이미 머리를 내렸을 때 훨씬 짧아지죠.
짧아지는구나.
그냥 샵에 오는 게 제일 좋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네.
그럼 아까 그 툭 잘린 느낌이 없어지죠.
음. 궁금한 게 있었는데 미용실에서 머리를 감아놔 이틀 동안 안 감아도 기름이 안 올라오잖아요.
네. 네. 음.
그 비법이 뭐예요?
남이 이렇게 깨끗하게 깎여주는 것만큼 못 감아요, 혼자는.
음.
그리고 샴푸 자체가 어, 피에이치 밸런스라고 좀 더 세정력이 더 좋을 거야. 그런 차이?
아.
느낌 어떠세요, 머리는?
훨씬 더 성숙해 보이고 있어 보이는데요? 분위기가 좀 있어 보여요. 음.
요거는 레이어 된 거고, 묶었을 때 이미지 변신이 너무 되잖아, 자기가.
음. 오, 진짜. 이, 이, 이게 진짜 포인트예요.
어, 이게 크죠, 크죠.
이게 포인트.
요거를 자연스럽게 포즈하게 이렇게 흩날려야 돼. 머리 마음에 드세요?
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아, 그래요?
저 좀 있어 보이지 않아요?
건널게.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